안녕하세요. 명수네 효소입니다. 이 시간에는 제가 과거에 들었던 그 자연식 대가들이 쓴 책이라든가 유튜브 방송에 나와서 어, 이야기했던, 주장했던 그런 논리들을 한번 반박을 해보겠습니다. 자, 과거에 저는 그런 이야기들을 철석같이 믿었기 때문에 현미밥을 먹고 통곡식을 먹고 그리고 견과류라든가 또 채소를 맹신을 했다는 것이죠. 음, 자, 일단 현미에 대해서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설, 현미를 찬, 찬양하고 백미를 비난하죠. 백미를 비난해야 현미가 더 빛이 나죠. 자, 현미는 정말 현대인들을 구원하는 정말 슈퍼맨이죠. 만병통치약이죠. 인터넷에 찾아보면은. 자, 그리고 매크로바이오틱이라는 섭생법이 있습니다. 전체를 먹어라. 꼬리, 아니 뿌리, 껍질까지, 씨앗까지 먹어라. 자, 그래도 우리도 이제 그런 얘기를 들었잖아요. 전체를 먹어라. 거친 음식을 먹어라. 부드러운 음식은 나쁘다. 이제 부드럽다는 것은 가공했다는 뜻이죠. 뭐, 어, 껍질을 벗기고 뭐 갈아가지고 부드럽게 만들었다는 뜻인데, 음, 자, 현미에는 항암 성분, 그리고 무슨 가바 성분, 음, 이런 물질들이 많아서 정말, 그리고 단백질도 팔, 팔 퍼센트나 들어있어서 고기를 안 먹어도 된다. 음, 철새가 수천리를 쉬지 않고 날아가는 원동력이 바로 그 현미 같은 씨앗 속에 들어있는 음, 옥타코사놀이라는 생리활성물질 덕이다. 자, 새한테 백미를 줬더니 영양실 부족으로 병이 걸리더라. 근데 현미를 줬더니 다시 병이 낫더라. 자, 그리고 현미를 먹은 사람들 모발을 검사해 보면은 중금속이 적더라. 그리고 누군가는 현미를 먹고, 어, 혈압이 떨어졌다. 뭐 콜레스테롤이 좋아졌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죠. 자, 자, 그 이야기를 들으면은 당장에 정말 건강을 위해서 현미를 먹어야 될 것 같고, 현미에는 쌀눈과 미강이 붙어 있으니까 진짜 영양을 얻으려면 현미를 먹어야 될 것 같다. 자, 또 어떤 사람들은 살아있는 영양, 즉 생쌀을 먹으면 더 좋다. 생현미를 씹어 먹어라. 자, 저는 과거에 그 말들을 다 믿었고 열심히 그걸 해봤죠. 자, 자, 새. 새는 사람하고 완전히 다른 생명체죠. 새는 모래주머니가 있어가지고 생 씨앗을 먹고도 소화가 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철새가 현미 같은 씨앗을 먹고 천리를 날아다, 날아간다, 날아갈 수 있다. 그러니까 사람도 현미를 먹어야 된다. 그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잖아요. 그 왜 새한테 비유를 하냐는 것이죠. 사람과 새는 완전히 다른 생명체인데. 저, 그 말은 소는 풀만 먹고도 저렇게 아롱사태를 만든다. 사자도 풀만 먹고도 근육질 몸이 될 수 있다. 이 말하는 거와 똑같습니다. 사자와 소는 완전히 다른 생명체잖아요. 자, 그리고 새한테 음, 백미를 줬더니 질병이 걸리고 현미를 줬더니 다시 낫더라. 이 말도 말이 안 되는 소리죠. 사람은 새가 아니라는 것이죠. 음, 뒤에는 뽕만 먹고도 단백질을 만든다. 그래서 사람도 단, 뽕만 먹어도 단백질을 만들 수 있다. 얻을 수 있다. 이처럼 완전히 음, 견강부회, 정말 말도 안 되는 논리라는 거죠. 근데 거기에 우리가 속는다는 것이죠. 그리고 현미의 영, 단백질이 팔 퍼센트가 있는지 모르지만 흡수율 자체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먹어봤자 전혀 그 단백질을 얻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어, 그리고 전체를, 전체식, 자, 전체를 먹으라고 합니다. 저도 예전에는 그 말을 믿고 양파를 먹을 때도 파를 먹을 때도 뿌리까지 또는 껍질까지 전체를 먹어야 좋다. 자, 근데 우리 어머니들은 전체를 먹지 않았다는 것이죠. 식물들은. 자, 반면 고기는 전체를 먹었어요. 자, 버린 거 하나도 없이 꼬리, 껍질, 뼈까지 우려가지고 다 먹었죠. 그렇지만 식물들은 다 전체를 먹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자, 곡식 같은 거, 현미 껍질 버려버리고 보리 껍질 버리고 들깨도 껍질 버리고 녹두도 깐녹두를 먹고, 자, 뿌리, 팥뿌리 안 먹었어요. 껍질 안 먹었어요. 자, 소화가 안 되기 때문에 안 먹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소화가 안 되냐? 원래 내 먹이가 아니기 때문에 안 먹는 것입니다.
자, 토끼가 토끼 위에 어, 풀만 먹지 뿌리까지 먹나요? 뿌리 줘도 안 먹죠. 자, 모든 동물은 소화가 되는 부분만 먹습니다. 뇌한테 뽕을 주면은 뽕 잎사귀만 먹지 뽕 사이에 있는 그 줄기는 안 먹습니다. 소화가 안 되니까요. 근데 전체를 먹어라. 전체를 먹어야 모든 영양을 얻을 수 있다. 과연 그럴까요? 소화 안 되는 부분을 먹으면 소화기가 망가지고 대장에서 부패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원래 내 먹이가 아니기 때문에 불로 익히는 거고, 불로 익히면 독소가 제거되, 제거가 되고 소화가 쉬워지니까 온갖 것을 먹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불로 익혀도 소화가 안 되는 것은 안 되는 부분을 제거하고 먹는 것입니다. 근데 전체를 먹어라. 그 말을 맹신하지 마시고 우리 어머니들처럼 천 년이 넘게 이어오면서 어, 경험치로 만들어진 조리법으로 먹는 게 현명하다는 것입니다. 음. 자, 그런 개별 논리들이 정말 판을 치죠. 그리고 콩은 밭에서 나는 소고기다. 동물성 단백질은 병을 만든다. 우리 생각에도 고기는 음, 몸속에서 부패를 일으킨다. 그래서 독소를 많이 만든다. 그리고 자연식 대가들이 육식동물은 장이 짧은 이유가 고기는 소화되면서 독소를 많이 배출하, 배출하기 때문에 장이 짧다. 자, 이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독소가 많이 나와서가 아니고, 자, 육식동물은 초식동물처럼 발효할 수 있는, 발효가 되는 공간이 필요가 없어요. 왜냐? 발효를 시키는 풀을 많이 안 먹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소화 효소에 의해서 분해되는 공간만 있으면 되고, 초식동물처럼 미생물이 발효시키는 공간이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장이 짧은 것이지, 고기를 소화시킬 때는 독소가 많이 나와서 장이 짧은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고기를 비난하기 위해서 고기는 소화되면서 독소가 많이 나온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지만 역, 반대로 콩이나 견과류가 대장에서 부패할 때 고기보다 더 심한 독소가 나옵니다. 자, 이 말은 안 믿어질 것입니다.
자, 음, 자, 우리가 이제 똥에서 악취가 나죠. 자, 그런데 똥 냄새 아무리 맡아도 사람이 죽진 않죠. 자, 그런데 생화학 무기라고 그러죠. 생화학 무기는 냄새는 없어요. 그렇지만 맡으면 죽습니다. 생화학 무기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고기에는 이런 생화학 독소가 없어요. 그런데 이 식물들에는 생화학 독소들이 있어요. 자, 어떤 것들은 이렇게 불로 익히면은 제거가 되죠. 자, 고사리 우리가 생으로 못 먹잖아요. 그렇지만 불로 익히면 먹죠. 그 열에 의해서 그런 물질들이 제거가 좀 되죠. 자, 그런데 콩이나 견과류 같은 것들이 그런 씨앗 같은 껍질 이런 것들한테는 그런 생화학 물질들이 많아요. 우리가 렉틴이다, 옥살산이다, 피틴산이다 이런 것들입니다. 이런 물질이 대장에서 부패하면서 피 속으로 스며들면은 이게 굉장한 독소가 됩니다. 음, 자, 그래서 제가 항상 그러죠. 그 생잎사귀들이나 콩 견과류가 대장에서 부패하면 몸이 굉장히 피곤해지는 이유가 그것이다. 즉 생화학 독소들이 피 속으로 스며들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절대 콩은 밭에서 나는 소고기가 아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 설명했듯이 과거에 정말 영양실조로 산모가 젖이 안 나오고 질병에 걸리면 콩을 먹이지 않았다. 개소지나 붕어즙, 잉어즙, 사고를 굶, 어, 고아서 주었지 콩을 먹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님도 콩밥으로 안 먹고 청국장, 된장으로 먹었다는 것입니다. 콩은 오로지 발효시켜서 미생물의 힘을 이용해서 분해해서 청국장이나 된장으로 먹어야 그래도 좀 소화가 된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해드리죠. 그러니까 콩은 절대 단백질을 얻을 수 있는 음식이 아닙니다. 어, 어머니들이 우리 과거에 콩밥을 해 먹었는데 꼭 완두콩이나 강낭콩 정도 풋콩일 때 소량 놓아서 먹었다. 어, 그게 이제 그게 좀 소화가 좀 당질이 많아서 소화가 쉽기 때문에 그렇게 먹었다. 제가 설명을 해드렸죠. 그래서 중화요리에도 짜장면에도 완두콩이 올라오고 서양인들도 완두콩을 주로 먹는 것입니다. 그것도 설익었을 때. 그러니까 콩을 맹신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음, 자, 우리가 식물식, 고기를 먹으면 병에 걸린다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고기는 피를 오염시킨다. 그리고 식물은 피를 깨끗이 해준다. 우리 생각에도 그 말이 정말 딱 맞죠? 그렇지만 그것은 절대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육식만 하는 몽고인, 에스키모인, 마사이족들은 다 암에 걸리고 죽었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질병 없이 삽니다. 음, 물론 그것을 가공해서 햄, 소세지, 막 양념 범벅으로 먹으면 절대 좋진 않겠죠. 단순하게 찌거나 구워서 음, 대장에 내려가기 전에 소장에서 완전히 분해될 정도로 소량 드시면은 고기는 가장 많은 영양을 얻을 수 있고 대장에서 부패하지 않는다. 어, 자, 야채, 식이섬유는 피를 깨끗이 해주고 장벽을 깨끗이 해준다. 독소를 흡착해서 배출해준다. 이런 말 너무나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야채를 맹신합니다. 그래서 채소는 무조건 피가 깨끗한 음식, 깨끗하게 해주는 음식이다. 그래서 고기 먹을 때 무조건 쌈을 싸 먹고, 그리고 또 생으로 먹으면 더 좋다. 우리의 믿음이죠. 자, 이것도 절대 좋지 않습니다. 자, 고기 먹을 때는 자, 세계 어느 민족도 고기를 잎사귀 채소로 싸먹는 민족은 어디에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기를 먹을 때 그렇게 잎사귀 종류 채소를 섬유질을 많이 먹으면 변에서 악취가 납니다. 고기 드실 때는 그냥 발효된 김치나 깍두기 정도 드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골고루 먹어라. 그 영양소를 위해서 골고루 먹어라. 이 말도 절대 옳지 않습니다. 자, 골고루 먹게 되면은 특히 한국 밥상을 보십시오. 세계 일 등입니다. 골고루가. 자, 그런데 골고루 먹게 되면 자, 고기나 밥을 빼놓으면은 전부 다 섬유질입니다. 미역, 김, 나물, 김치, 심지어 뭐 된장국, 자, 한국인 밥상은 이 섬유질이 너무 많습니다. 자, 야채를 많이 먹는다고 변이 좋아지고 식이섬유를 많이 먹는다고 변비가 절대 낫는 게 아닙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 설명해 드렸죠. 우리 대장에는 미생물은 아무거나 먹는 잡식이 아니다. 흰쌀밥 같은 당질을 좋아하는 종이 월등히 많고 어, 섬유질을 좋아하는 종은 적다. 그래서 장이 안 좋은 사람, 변이 안 좋은 사람일수록 섬유질, 반찬 가지수를 줄여야 된다. 그리고 최대한 부드럽게 해서 먹어야 된다. 그렇게 설명을 해드렸죠. 그러니까 골고루 드시지 마시라는 거. 그리고 섬유질 총량을 줄이시라는 거. 특히 잎사귀 종류를 조심하시라는 거. 현재 장이 안 좋은 사람일수록 섬유질량을 확 줄이시라는 거. 자, 그리고 또 자연식에서 말하길 백미는 설탕 덩어리다. 영양은 빈 껍데기다. 자, 그렇게 맹비난을 합니다. 오백식품이라고 해가지고 병을 만든다. 과연 그럴까요? 자, 자, 그렇다고 우리가 현미를 먹는다고 영양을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변에 백미보다 해롭, 변이 나빠진다는 것이죠. 현미밥을 먹으면. 그래서 좋을 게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소화가 안 되니까 뭐 혈당이 조금이라도 덜 오르는 효과는 있겠죠. 그렇다고 해서 현미를 먹어봤자 영양도 못 얻고 똥만 나빠지니까 도대체가 좋을 게 없다는 것이죠. 차라리 백미밥을 조금 덜 먹는 게 낫다는 것이죠. 백미의 가장 큰 장점은 뭔가요? 소화가 쉽잖아요. 속이 편하죠. 과연 자라는 아이들, 어린아이들이 현미를 소화시킬 수 있나요? 환자들, 위장 나쁜 사람들이 현미를 소화시킬 수 있나요? 나이 드신 분들 소화시킬 수 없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현미를 먹는 방법은 딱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입니다. 어, 쌀을 먹는 방법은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예요. 선조들처럼 그냥 껍질을 벗겨버리고 백미를 먹던가, 서양인들처럼 발효시켜서 먹던가, 둘 중에 하나로 먹으면 되는 것입니다. 현미는 밥으로 먹으면 득될 게 없다 이겁니다. 살 빼는 효과 말고는 없다. 자, 그리고 제가 현미를 먹는다고 영양을 얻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백미보다 영양을 못 얻는 이유를 설명을 해드렸죠. 현미 먹고 살이 빠졌다 또는 다이어트 음식이다 이런 이야기는 들어봤어도 현미를 먹고 말라가는 환자가 살이 쪘다 이런 말은 못 들어봤잖아요. 네 집 애가 현미를 먹고 키가 컸다 이런 말 못 들어봤잖아요.
저 분명히 현미가 백미보다 영양이 많다면 백미 먹다 현미 먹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야 되나요? 애들은 키가 더 잘 크고 말라가는 암 환자는 살을 찌야 되는데 반대 현상이 옵니다. 자, 살이 빠졌다. 아니, 어떻게 영양이 많은데 살이 빠집니까? 그럼 말이 안 되잖아요. 작물한테 팁이 영양을 줬는데 작물이 말랐다는 소리와 똑같죠. 그 영양을 못 얻기, 못 얻었기 때문에 살이 빠지는 것입니다. 현미를 먹으면. 그러니까 위장 나쁜 분 또는 말라가는 환자들, 또 나이 드신 분들, 그리고 비만과 상관없는 사람, 질병들은 현미 먹어, 먹어봤자 아무런 득이 안 됩니다. 자, 그리고 녹즙이나 생식에서 생현미, 또 생채소, 생으로 먹어야 한다. 동물은 날로 먹어서 병이 없다. 그래서 생으로 먹어라. 우리 생각에도 불을 안 익히면은 왠지 살아있는 영양을 얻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지만 이것도 음, 전혀 의미가 없는 말입니다. 자, 우리가 생으로 먹게 되면은 소화가 안 됩니다. 첫째. 그래서 영양 흡수가 전혀 안 됩니다. 그래서 백미 먹다 현미 먹으면 살이 빠지는데 현미밥 먹다 생쌀을 먹게 되면은 더 빨리 살이 빠져버리는 것입니다. 그럼 당연히 뚱뚱한 사람이 한두 달 생쌀에다가 채소 위주로 먹게 되면 살이 많이 빠지면서 좋아지죠. 해독이 되고. 근데 적정 체중이 될 때까지만. 그러니까 생식은 절대 영양이, 영양을 얻는 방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음, 소화가 안 되니까 익히는 거고. 그러니까 익혀야 소화가 되고. 자, 그리고 개한테 생쌀, 생고구마를 주면 안 먹지 않습니까? 근데 쪄서 주면 잘 먹어요. 즉, 개도 본능적으로 안다는 것이죠. 이게 소화가 된다는 것을. 근데 사람들한테 살아있는 영양이라고 하면서 생쌀을 먹으라고 주, 권하는 것은 골병 들어 죽으란 소리죠. 그렇기 때문에 어, 생식은 영양을 얻는 방법이 절대 아니다. 자, 고기를 날로 먹는, 먹으면 살아있는 영양을 얻을 수 있다. 이 말은 맞습니다. 자, 그리고 자, 제가 한때 녹즙에 빠졌을 때 모든 걸 생으로 먹으라 합니다. 자, 시래기나 말린 나물, 익힌 나물은 영양소가 다 파기돼 버렸다. 미네랄이 어, 결정화되어서 돌멩이가 되어버렸다. 그래서 그걸 먹게 되면은 혈관을 막는다, 돌멩이가. 자, 정말 어처구니 없는 논리죠.
자, 그러면 우리가 시래기는 보면 말라빠진 낙엽처럼 아무런 영향이 없, 없어 보이죠. 자, 그런데 왜 그것을 먹었을 때 우리가 영양을 얻을 수 있나요? 바로 미생물 덕입니다. 미생물의 쉬운 먹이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미생물을 통해서 영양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생잎사귀를 먹으면 미생물이 한테 어려운 먹이가 돼서 미생물을 증식하지 못해요. 그래서 영양을 못 얻게 되고 괜히 대장에서 발효만 방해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소가 겨울 내내 말라, 마른 그 건초만 먹습니다. 자, 마른 건초를 먹으면서 소가 영양실조에 걸렸단 말 들어봤습니까? 자, 장내 미생물이 건초를 먹고 어, 소한테 필요한 모든 영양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소는 건초만 먹고도 영양을 얻는 것입니다. 사람도 똑같습니다. 말라 비틀어진 시래기나 말린 나무를 먹어도 장내 미생물한테 좋은 먹이가 돼서 미생물을 증식시켜서 미생물이 만들어주는 영양, 그리고 그 미생물 자체가 사람한테 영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양을 얻을 수가 있, 있는 것이고 말린 나무를 먹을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살아있는 영양, 그런 논리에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장내 미생물한테 쉬운 먹이를 주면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 영양 따지지 마시고 영양에 집착해서 대장에서 미생물을 죽이는 그 음식들은 더 해롭다는 것이죠. 그게 제가 항상 주장하는 현미밥, 콩밥, 생채소, 견과류, 과도한 섬유질이다. 그러니까 개별 논리들, 정말 근시안적인 개별적인 그 사실들만 놓고 어, 좋다 나쁘다, 몸속에 들어가서 그 활용가치 또는 소화, 흡수력 또는 대장에서 얼마 발효가 쉬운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따져야 그 음식의 가치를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조상들이 먹었던 섭생법은 정확했다는 것입니다. 그걸 경험치에 의해서. 자, 아무튼 어, 지금까지 들었던 개별 논리에 속지 마시고 변해 좋아지는 섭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